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일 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이번에 풀어볼 문제는 고삼 이천십사 년 칠월 모의고사 이십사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에서 어법상 틀린 것은 문제인데요. 자, 일 번을 보시면 부사입니다. 자, 부사인데 이 부사는 보통 어디 쓰이냐면 명사를 꾸며주는 자리 빼고는 다 쓰여요. 그러니까 부사의 정의 자체가 원래 동사를 수식하려고 태어난 품사인데 명사를 제외하고 모든 품사를 꾸민다 또는 모든 문장을 꾸민다 이렇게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면 이 부사가 있으면 이 부사가 동사를 수식하던지 이 주위에는 반드시 부사가 꾸밀 수 있는 가장 또 많이 꾸미는 형용사나 분사 형태가 있을 거예요. 여기 있죠. occurring 이란 형태로 이렇게 형용사 수식 부사, 즉 분사 수식 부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사의 자리 또는 부사로 제대로 쓰인 것이 맞고요. 두 번째 보시면 has increased입니다. 자, 이런 경우도 어, 이게 지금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부터 먼저 보시는데 보시면 that's because 다음에 because 절 안에 여기까지가 주어, 아, 동사 자리 맞네요. 자, 동사 자리 맞으니까 자, 동사네라고 하면 능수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수, 태, 시제 순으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일단 수부터 체크하실 때 the amount of, 자, 일단 carbon dioxide는 셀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단수로 맞죠. 그러니까 지금 has increased라는 형태로 단수동사 쓴 것이 맞고요. 태도 increase 같은 경우는 자타 공존 동사기 때문에 뒤쪽에 어떤 뭐 목적어가 와도 맞고 목적어가 안 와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태도 맞았죠. 근데 보시면 시제의 경우도 over the past one hundred years라는 형태로 또 기간이 나와 있는 이런 기간의 어, 시간 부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지금 뭐 시제나 또는 이렇게 현재 완료로 쓰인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의 경우는 오랜만에 동사 문제가 제대로 나왔고요. 자, 세, 어, 삼 번을 보시면 to be 형태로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왔습니다. 이 to부정사도 어차피 준동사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진짜 동사인지 아닌지부터 보셔야 되겠죠? 자, 일단은 저희도 뭐 문법이던 reading이던 간에 자, 이렇게 콤, 그 콤마 콤마 또는 이렇게 하이픈 사이의 어떤 내용들은 어차피 삽입절이니까 일단 빼보시고, 자, 그러면 시작하는 문장이 어디 있냐면 이 that절 이하, 이 that절 이하만 보겠습니다. The carbon dioxide level some uh, eighty million years ago. 보시면 이 some eighty million years ago는 부사 구니까 버리시고요. 일단 주어 자체가 the carbon dioxide level입니다. 자, 일단은 주어가 나왔고 여기는 중간은 삽입절이니까 빼고 아, 이 자리가 동사 자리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삼 번에 이 to be는 사실은 to부정사로 쓰여야 되는 자리가 아니라 동사 자리입니다. 자, 동사 자리니까 to be를 동사의 형태로 바꾸셔야 되는데 동사의 형태는 수태 시제를 다 맞춰서 쓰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비동사이자 자, the carbon dioxide level을 어, 일단 받고 즉 단수 동사이자 보시면 어, 예전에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과거 동사를 쓰시면 되겠죠. 그러면 비동사의 과거 동사 게다가 단수형 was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삼 번 틀렸죠. 정답 어, 지금 삼 번이 되겠습니다.
저 이제 사 번하고 오 번도 마저 체크를 해볼까요? 답은 나왔지만 자, 이제 사 번을 보시면 for that 나왔는데 자, 이 for 같은 경우는 전치사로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앞에 콤마가 찍히고 보통 이제 없는 경우도 있지만 고삼 때 거의 다 찍어줍니다. 콤마가 찍히고 for가 있고 주어 동사가 연결이 되면 자, 이런 형태로 쓰이게 되면 for가 because 뜻. 자, 왜냐하면 하고 이유가 뒤에 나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쓰이는 for가 이제 접속사로 쓰이는 경우로서 because 하고 같은 뜻의 접속사로 쓰입니다. 자, 이럴 때는 주어 동사가 뒤에 따라 나오게 되는데 자, 이럴 때 동사가 있기 때문에 아, 이 that이 지시사인 주어로 쓰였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 번도 제대로 쓰인 that이 되겠고요. 이 that은 여기서 지시대명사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 번 볼게요. is, 자, 이렇게 동사냐 아니냐부터 먼저 보셔야 되는데 not only 절, but also 절이니까 also 없어도 됩니다. not only 뒤쪽에 is carbon dioxide 어, plainly not poisonous 이 뒤쪽에 동사가 또 없기 때문에 not only 절에 동사가 맞네요. 근데 보시면 주어가 앞에 없고 동사가 바로 나왔죠. 아, 이거 도치 구문이구나 이렇게 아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not only로 시작하는 또 but also지만 이렇게 자, 이렇게 상관접속사 자체 중에서도 이 not only의 경우는 의미상으로는 부정의 뜻이 없죠. A뿐만 아니라 B도, 앞에 있는 절뿐만 아니라 뒤에 있는 내용도. 자, 이런 형태로 의미상으로는 부정의 뜻이 없지만 not only는 이 형태 자체가 부정어가 들어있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실제 들어있죠. 자, 이런 경우는 반드시 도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not only 절 이렇게 시작하면은 이렇게 주어랑 동사가 바뀌는데요. 자리가 바뀌었죠. 동사 있고 주어가 여기 있습니다. Carbon dioxide is. 자, 이렇게 시작하는 문장이었는데 주어 동사가 도치된 문장. 그래서 어, 여기선 도치 문장으로 제대로 쓰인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삼 번을 정답으로 고를 수가 있습니다.